빨리 와!
여기다 또, 자, 또, 여기다 이렇게 해서 좀 붙여.
너 왜 나갔어? 저봐, 할머니 게 무친대.
게장사 이리 와요.
뭐 하는 거예요?
그거 잘 봐.
고춧가루가 빨가야지 그냥. 엄청
고춧가루가 빨개 맛있어.
응. 전문가가 해서 맛있겠네.
<laughs> 좀.
그러게. 엄청 패던 사람인가 봐.
소주 좀, 소주 좀 넣으면 좋은데.
뭐?
소주 있...
안 될 것 같아?
응. 그게 사...
많이, 맛있어, 맛있어, 안 들어.
걔는 좋다.
와, 가 음식해.
시원해.
응. 하지 마! 엄마가 그거 하지 말랬잖아. 올라가지 말라고.
되게 많다.
응. 여, 여덟 마리 익었어.
빨리 와!
여기다 또, 자, 또, 여기다 이렇게 해서 좀 붙여.
너 왜 나갔어? 저봐, 할머니 게 무친대.
게장사 이리 와요.
뭐 하는 거예요?
그거 잘 봐.
아이고, 손 비워. 손 잘라.
잘해.
아유.
아우, 나, 씨.
안 했으면 좋겠어.
말을 안 들어서 죽겠네. 열두 시도 안 했어. 어머, 우리 원영이 명상해네.
응?
명상. 왜 그래? 삐졌어? 원영아, 삐졌어? 원영이 삐졌어?
이리 와.
이거 봐, 할머니 이거 묻히는 거 봐.
원영아, 이리 와.
옛날에 내가
원영아, 이거 할머니 묻히는 거 봐. 멍하니 쳐다 앉아있다.
아니 그런 얘기는 더 괜히 더 울을 수 있어. 고춧가루가 빨가야지 그냥. 먹음직스럽지.
고춧가루가 빨개 맛있어.
응. 전문가가 해서 맛있겠네.
<laughs> 좀.
그러게, 엄청 했던 사람이
소주 좀, 소주 좀 넣으면 좋은데.
뭐?
소주 있...
좀 쓸어줘. 요거밖에 못 쳤어.
줘. 줘봐.
잠깐만. 음.
여기는 짭짤해야 돼. 비린내 안 돼.
맞아. 짭짤 좀 간간히 조금 해야 돼. 순식간에 없어질 것 같은데?
응?
맛있게 해서 순식간에 없어질 것 같은데? 인원이 많잖아.
저 다 할 걸 그랬대.
비주얼이 좋네.
응? 너무 크다. 좀 버무렸는데 간 봐봐, 여기. 고, 국물 찍어봐. 그거 말고. 되게 좋아해.
답답 소리.
맛있는데요. 어디 가는데? 너? 안 돼. 할아버지하고 같이 가. 얘 나가면 쫓아나가고 뭐 별 당부를 다 했는데. 야, 맛있다, 야. 근데 얘 짜이에.
응?
통 줘, 갖다 담.
아, 이건 싱거운 거야. 저기.
이것도 간간하잖아, 얘가. 내가 싱겁게 먹는 사람이 아닌데.
언니 싱겁게 먹는 거야.
아, 조금 짭짤해 저건.
아니야, 나 싱겁게 안 먹어.
짭짤한데 이제 조금 덜 할 거야 아마 간이 배면은. 하나씩 붙들고 먹어야 되겠네. 게딱지.
야, 여기 조금밖에 없다. 이제 국물 넣는다고?
응.
게 요리 전문가가 만들고 있습니다.
어떻게 조금만 하나 더 치울까?
하나에 밥 하나 한 그릇 먹겠네. 응? 이렇게 가득가득 들었으니.
응, 거기 넣어. 응.
게딱지 하나에 밥 하나야. 밥 많이 해야 되겠다.
밥 죽다는 거 아니야? 아, 평안에도 있지.
그래.
밥을 우리 요새, 요 오빠하고 요 사람만 생각만 하고 가득 안 얹혔다.
먹고,
요거 안 넣나? 밑에 넣었어?
응, 안 넣었어.
요거.
밑에.
놓았어.
예.
놓았어.
음.
아유, 밥 또 하면 되지 뭐. 응, 부탁해 봐라. 우리 이걸로다가 육수 내서 국수 끓여 먹어.
좋지.
원영이도 어, 어, 어디가?
할아버지하고 나갔어.
언니 손 씻고 해.
나 그냥 먹을래.
그냥 먹어.
맘대로.
그러면.
드시오들.
와, 이거 완전히.
십 킬로그램를 그냥 다
아, 짜. 아우, 씨.
맛있다고 해.
아니, 얘는 소금도 조금밖에 안 넣었는데 왜 짜냐?
맛있다가 아니라 짜다, 야.
응?
간장 조금밖에 안 넣었어.
그러니까.
응.
얘는.